자, 안녕하세요. 명민철학원입니다. 자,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요즘 인공지능이 아주, 예, 화두죠. 에이아이, chat 지피티라 그러죠. 그걸로 이제 그 증권 투자한다고 이렇게 해서, 예, 사기를 많이 치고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이제 사주 감정, 사주를 실제로 보면 적중률이 얼마나 될까 해서 이제 궁금해 하시는데, 아, 실제로 그 저한테 상담 받으신 분이 계시는데, 챗 지피티로요. 네, 출산택일을 했다 그래요. 그래서 얼마 정도 잘 맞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마디로 말해서 그냥 우리가 사주 보는 거야 상관이 없겠죠. 챗 지피티로. 왜 그냐면 그냥 궁금해서 살짝 보고 말면 되는데, 자, 챗 지피티로 어, 사주를 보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? 에, 한마디로 말해서 인생에 크게 문제가 생길 수 있겠죠. 특히 출산택일 같은 경우 그럴 수 있습니다. 에, 챗 지피티라는 게 인공지능이라는 게 넣으면 다 되는 것 같지만 사람이 다 입력해 가지고 그걸 돌려야 되는 건데 그걸 잘 이해를 못 하신 분들이 계세요. 근데 어, 어떻게 되는지 한번 실내로 한번 알아볼게요. 자, 이제 태어나지 않는, 에, 사주죠. 출산택일이니까. 아, 이게 삼월 이십사일 날입니다. 삼월 이십사일 날 이제 신시로 나와 있는데요. 어, 이제 챗 지피티에다가 넣으니까 이날을 택해 준 겁니다. 삼월 달이 제일 좋다고. 그럼 한번 볼까요? 임진이죠. 임진. 흙 아닙니까? 흙, 그, 그. 예, 물에서 흙 쭉 빼가지고 돈을 이렇게 만들죠. 아주 신약이죠. 예, 이게 아주 엄청 신약이 되는 거죠. 어, 이제 편관도 많아서 이렇게 이 임수가 살 수가 없어요. 만약에 신시나 유시로 이제 해주면 좋은데 그것도 미시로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주가 이렇게 돈도 최고 많다. 보기에는 많지만 신약 아닙니까? 그러니까 애 낳으면 어떻게 돼요? 예, 이 앞전까지는 아주 개고생 하겠죠. 신약이니까 말년에 가서 이렇게, 예, 조금 이십 년 동안 그래도 이렇게 좀 빛을 볼 수가 있는데, 남자도 많고 여기, 여기도 남자, 여기도 남자, 그냥 남자한테 잘못하면 쥐어 터지기나 하고 살겠죠. 이걸 추천해 줘, 줘, 예, 주죠. 예, 실제로 챗 지피티에 가서 한번 삼월달 이렇게 이십사일 한번 쳐봐서 이렇게 나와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로는 어떤 날짜가 좋냐 그랬더니 이십일 날, 예, 이십일 날이죠. 삼월 이십일 날, 예, 이렇게 이 사주를 또 추천해 줬어요. 무자, 돈은 엄청 많죠. 여기 관도 있고요. 나를 믿을 건 이거 하나네요. 이게 더 쿵 주시고, 그래서 굉장히 신약이 돼요. 그렇다고 물도 이렇게 쭉 들어와야 되는 것도 불이 쭉 들어오면 그래도 어느 정도 써먹을 수가 있는데 이게 불도 아니지 않습니까? 여기 안개 구름 끼었고, 어, 여름철에 장마 져가지고 이 사십오 세 가면 이제 빌어먹는 거죠. 이런 식으로 추천해줘요. 그러면 예, 십구일 날 신시가 좋습니다. 이런 식으로 추천해 주니까 에이아이 뭐 챗 비티, 챗 지피티 믿고 어, 이렇게 출산택이라고 또 사주 보고 그러면 완전히 망합니다. 망한다. 그러니까 현재 우리가 어, 보는 수준이다. 그리고 챗 지피티 많이 믿지 마세요. 증권 투자한다, 뭐 에이아이로 해준다, 돈 다 버는 것 같지만 벌면 그들이 벌지 왜 사기치겠습니까? 자, 오늘도 좋은 날 되시고요. 예, 아직은 기계에 너무 믿지 마시고요. 자, 시작입니다. 앞으로 이십 년, 삼십 년, 뭐 백 년이 지나면 저보다 더 어, 사주 보는 사람보다 잘 볼 수 있겠지만 지금은 아니다. 예, 좋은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